어, 이제 후반 강의하고, 어, 요거 이제 일 타임을 길게 끌었어요. 요게 이제 연속해서 어떻든지 좀 이해시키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조금 연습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한번 교재 문제를 한 번만 더 부교재로 가죠. 부교재 문제 어차피 오늘 숙제로 나가니까, 어, 첫 출발이에요. 어, 부교재 제일 권이에요. 제 부교재 제일 권에 음, 무지하게 싫었어요, 이거. 선생님이 오십이 번 교재를 보죠. 오십이 번. 우리 윤지반은 지금 학교 수투 어디 나가? 함수극한 이제 초반 나갈 건데.
그 행복한 산악한 그래프 그리기.
음. 학교 수업 시월
쉬운.
시월. 확률과 통계도 물어보자. 확률과 통계는 어디 나가? 한 번 정도 있겠다. 한 번, 두 번.
음,
확률 분포표.
뭔가 많이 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확률, 질량, 함수량 그냥 그거 개념 정도만 다 알려주고.
음. 어. 음. 오케이. 그래서 우리 새 친구는, 금융고 새 친구는 그 학교 프린트 나온 대로 바로바로 갖다 주세요. 꼭 갖다 주셔야 돼. 오케이. 아, 우리 허준 학생 오십이 번의 정답 몇 번 나와요? 이 번? 어, 정답이시고요. 하나만 더 체크하죠. 오십사 번이 일단 마지막 체크예요. 오십사 번이. 나머지는 숙제 처리해서 질문 있으면 또 받아줄게요. 오십사 번. 부교재 일 권의 오십사 번. 아, 지인 학생 오십사 번 얼마 나와요?
네?
일? 오십사 번 일? 아, 이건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어, 오십사 번. 일단 오십사 번 문항이에요. 어, F X 플러스 Y, 에프엑스 그 약간 뭐 항상 이 풀이가 똑같진 않고 약간 틀리긴 해요. 그 약간 틀린 부분을 이제 컨트롤하는 게 지금 목적인 것 같고요. 지금 주어진 거는 f prime 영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거고, 어쨌든 내가 구할 거는 f prime 이를 구하는 게 작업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첫 번째 에프 영을 구하는 게 첫 번째죠. 그럼 에프 영은 이제 영이 나오겠네요. 이제 추가시킨 거죠. h가 영으로 갈 때 얘는 h의 f의 이 플러스 h 빼기 에프 이가 될 거고요. 요 풀이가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에프 이 플러스 에프에이치 플러스 이에이치 될 거고요. 그러면 소거돼서 limit h가 영으로 가서 h분의 에프에이치 플러스 이에이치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컨트롤이에요. 어떤 컨트롤이냐면, 어떤 컨트롤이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아까는 그런 게 많이 안 나왔는데 분자에 분자에 몇 h가 나올 때가 있어요. 아까 선생님 기억으로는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가끔 계산이 많이 나와. 이렇게 분자에 뭐 몇, 몇 h 이런 식이 가끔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무조건 분리해 주시는 거야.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돼요. 에프에이치 플러스 limit 분리해 주는 거야. 몇 h 부분 무조건 h가 들어간 건 다 분리해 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분리해 줘야 돼. 그래서 따로따로 계산하는 거야. 얘 따로, 얘 따로, 따로따로 계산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항상 정답이 올바르게 나와. Correct로. 됐지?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 분자에 누구 h가 분명히 살아나오면 누구 h를 이렇게 분리해줘요. h 애들만, 분자의 h는 이제 따로, 왜냐면 얘는 약분으로 처리하려고 그래. 얘는 무조건 약분으로. 그러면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니까 얘는 그냥 뭐 h 대입해도 되니까 이로 그냥 끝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아까 해봐서 얘를 x 정의로 생각하면 빼기 영, 빼기 에프 영인데 둘 다 영이잖아, 문제는. 그러니까 얘는 f prime 영으로 해석이 가능한 거죠. f prime 영은 문제에서 일로 나왔네. 그래서 정답은 삼 이렇게 처리하는 거고 h 분리게 하나 들어갈 거예요. 확인하세요. 이해 가셔요? 어, 요렇게. 그래서 나머지 부분을 선생님 볼 때는 조금, 어, 연습해갖고, 어, 질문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 그 정도 이해도예요. 육십칠 쪽으로 갈게요. 육십칠 쪽에, 육십칠 쪽에 오십 번 문제 풀어져 있나 볼게요. 개념편 안 풀어지는 것 같아요. 육십칠 쪽에 오십 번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라. 한번 보자. 육십칠 쪽에 오십 번.
바로 갈게요. 접선의 기울기요. 어, 얘 같은 말이 생각나야 돼. 무슨 계수? 미분 계수. 미분 계수는 뭐야? F prime 뭐시기를 미분 계수라 불러. 그러면 항상 이게 나오죠. X는 어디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X는 어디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Y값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야. 여기 있네. X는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 그래서 이 문제는 F prime 이를 구하는 또 문제예요. 그걸 파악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미분으로 그냥 처리한다는 거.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는 십일이 되시겠네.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는요, 미분계수를 처리하신 거야. 어, 그러면 이제 마지막 테마 갈 건데 조금 전에 문제는 잊어먹으니까 요 문제 해줄게요. 칠십이 쪽이야. 칠십이 쪽에 육십오 번 도전할게요. 칠십이 쪽에 육십오 번 도전할게요. 칠십이 쪽에 육십오 번. 개념편 칠십이 쪽에 육십오 번. 상당히 상문제예요. 아, 살짝 날 걸려. 아, 살짝 날 걸려. 모든 가르치고 싶은 교수 문제를 어, 부교재에 넣었어요. 우리 측은 항상 부교재가 메인이에요. 근데 부교재는 이제 개념까지 싣기가 조금 많이 불편해서 이제 개념 관련하는 개념을 조금 이용하고 있고요. 가자. 어, 이 풀이는요, 아주 수학적으로 힘든 풀이가 있는데, 어, 그거는 선생님이 끔찍이 싫어하고요. 얘는 어려운 말로 하면 얘는 평균 변화율을 어, 억지로 이용하는 건데, 어, 그거는 진짜 음, 좀 꼬름풀이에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독자적인 방법으로 풀어요. 그 위에다가 이건 좀 외워놔야 돼요.
지금 당해 보셨으니까 어, 뭘 외우냐면 우변은 외울 필요 없고요. 왼쪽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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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우리가 평균 변화를 볼 때 x 뭐 이렇게 x 마이너스가 있으면 분자에 어, x에다가 f 달고 그 다음에 이에다가 f 달고 이런 식으로 항상 분자에 이렇게 꾸렸다고. 만약에 분 뭐야 분모에 x 플러스 오에 마이너스 삼이 있다 칠게요. 그럼 얘는 뭐 어쩔 수 없이 x 플러스 오에다가 f 달고 그 다음에 에프 삼 이렇게 달고. 그러니까 우리 평균 변화율 할 때 나왔던 f 빼기 f 있죠? 다시 한번 평균 변화율이나 또는 평균 변화율에 limit 붙인 거를 미분계수라 했으니까 f 빼기 f 있죠? 다시 한번 f 빼기 f 있죠? 다시 한번 f 빼기 f가 단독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단독으로 나올 때가 있어. f 빼기 f가. 그러면 풀이법 거기다 쓰게요. 꺾서 외고 양변 미분. 이게 가장 좋은 풀이법이에요. 양변 미분. 이렇게 강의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손꼽아요. 양변 미분. 양변 미분. 이게 이제 어, 그 전국 최고 최상위권 친구들이 쓰는 풀이에요. 이 풀이가 지금 양변 미분이요. 양변 미분 들어가자. 양변 미분 들어가자. 얘부터 미분. 그래서 아까 가르쳐드렸던 거야. 얘는 일단 F 계열은요 prime 달고요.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해서 곱하는데 얘는 항상 일차식의 미분은 일이니까 냅두고요. 얘는, 얘는 숫자라 했죠. 제발. 얘는 현혹되면 안 돼. 숫자야, 숫자. F, 에프엑스만, 에프엑스가 안 좋아서 그렇지. 에프엑스만 주어지면 이를 집어넣으면 무조건 숫자로 나오니까 영. 그 다음에 우변 들어갈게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사. 이렇게. 됐죠? 그래서 F prime이 들어가는 식을 하나 들어가요. 왜? 문제에서 F prime 뭐시기를 구하랬으니까. 그러면 이 가로 안을 이를 만들면 돼요. 가로 이 내가 원하는 이니까. 그러면 거기에 필요한 x를 자기가 알아서 집어넣으면 돼. 고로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영을 집어넣어야지 이가 되지. 만약에 얘가 f prime 삼을 물어봐. 그럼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되고. 그러면 너만, 어, 너만 집어넣은 게 아니고 다 집어넣어야죠. 공평하게. 영, 영. 고로 f prime 이는 십사가 이 문제 정답이죠. 정말로 깔끔한 풀이에요. 정말로 대단한 풀이니까 꼭 쌤이 나중에 이거 안 해줄까봐 어, 지금 기억해서 해주고 있고요. 어, 오늘 미분 가능성까지 들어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조금 여의치가 않아서 미분 가능성 다음에 들어갈 거고요. 오늘 했던 거 복습만 조금 해줄게요. 칠십삼 쪽으로 갈게요. 칠십삼 쪽에 오늘 요것만 확실히 잡자. 칠십삼 쪽에 어, 이 개념원리는요, 스텝 투가 이제 모의고사 기준이라 심화 문제를 좀 깔아놓은 건데, 칠십삼 쪽에 우리 부교재에 웬만한 거 다 들어있어요. 칠십삼 쪽에 육십칠 번의 두 문제 한번 멋지게 답 좀 뽑아보세요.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칠십삼 쪽에 육십칠 번의 두 문제. 시험 백 퍼센트 테마야.
이 번 보시면 따끈따끈할 때 일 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분의 삼은 아니고 이분의 좀 뭘 놓친 것 같아. 이분의 이분의 오가 나와야 돼. 보자. 이거 잘 해봐. 곱의 미분, 곱의 미분 해야지. 분자는 x제곱 곱하기 에프엑스니까 곱의 미분. 로피탈 연습시키기가 딱 좋죠. 육십칠 번에. 아, 고치고 어, 문제 고생했다. 어, 뒤에 거 마무리 못하잖아. 해보면 돼. 괜찮아. 어, 우리 윤지 조가 나와. 윤지랑 똑같은 자리 나왔어요. 응. 한번 고치면 아, 한 번만 더 고치면 돼. 아니, 한 번만 더 고치면 돼요. 괜찮아요. 고치고 있으니까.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은 숫자, 숫자, 숫자 제발. 그리고 에프엑스 말고 에프엑스제곱, 뭐 에프엑스 플러스 삼, 에프이엑스 플러스 일, 걔네들은 무조건 속미분을 해줘야 된다는 거. 가로와 멸. 아유, 뭐지? 이거 아까 잘했었는데. 어, 지금 이 번이 다 지금, 응, 지금 애들이 좀 이 번이 좀 꼬르나 봐. 마음에 안 드나 봐. 이 번 좀 미워하고 계세요. 학교에서 이거 푸는 인간들 거의 없어요. 아, 지금 출발하죠. 아, 이거 같이 그냥 아우르고 집에 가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 이런 거는 정석으로 못 풀어요. 그래서 피타기 할아버지가 개발한 거 얘 미분하면 맨날 나오잖아. 일이고요. 얘 미분 잘해야 되는, 얘는 곱의 미분이 아니라는 거. 이건 숫자야, 숫자. 얘는 숫자니까 에프 일은 건드리지 마시고요. 에프를 건드리지 마시고 얘만 미분하는 거였죠. 몇 엑스, 이 엑스. 됐지? 그 다음에 얘 미분하는 거. F 계열은 F prime 달고 제발 요 속미분, 요 안에 거 미분 이 엑스. 여기다가 일만 어, 꼬록꼬록 집어넣으시면 돼요. 천천히. 여기 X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 있다. 이제 쭉 쓰면 되죠. 분모는 일이니까 개무시하시고요. 에프 일 곱하기 이에다가 F prime 일 곱하기 역시 이를 두 배씩 곱하니 나왔고요. 나왔어요. 에프 일은 문제에서 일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F prime 일은요. 얘는 삼이라 그랬네. 그러면 이에서 마이너스 육을 빼는 거니까 마사가 어? 마삼인데 그러면?
X 세제곱.
X
맨 처음 식에서.
어, 얘는 눈, 눈 뼈어요. 어, x세제곱. x세제곱. 그러면 얘는 삼의 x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러면 얘는 삼이죠. 여기가 삼. 여기가 삼. 어, 문제를 좀 잘못 적었어요. 그래서 마삼이 이 문제의 정답일 것 같아요. 이렇게. 괜찮죠? 그래서 이런 식의 연습을 앞으로 계속 계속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오늘 숙제만 보고 하죠. 오늘 고생했어요. 오늘 장시간 강의였는데 다들 어, 조금 잘 하셨던 것 같아요. 팔월 십일 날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어, 각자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어, 우리 부교재 일 권. 어, 이거 조금 안 한 데 있는지 찾아보시고 어, 일 번부터 그다음에 육십 번까지네. 일 권 육십 번까지요. 그래서 어, 다음 시간까지 조금 못한 것들 한번 채워보시죠. 채워보시죠. 뒤에 숙제장 만들어줘도 돼. 이래도 몰라. 어, 어쨌든 네, 어, 오케이. 잘 어, 들어가시고요. 네, 집에 얼른 가요. 그래도 오늘 힘들었는데도 잘 너무 잘 버텨주셔서 어, 고마웠던 것 같아요. 얼른 가요.
결제.
어, 네, 선생님 굿바이. 잘 놀다 와요.